베트남의 제일 유명한 껌담집 한번 먹어볼게요. 여기 아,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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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합이분이기 이거? 이판은이렇습니 이거? 선은 이거? 두개하고 껌땀 이거? 가 나는 여기 요리 추가가 있어 어, 계란후라이만 추가해서 먹을래 수현이는? 이게... 돼지고기 껍질? 잠시만요. 껍데기 아니에요 이거? 어 껍데기 아삭아삭 씹히는 게 나쁘지 않다는 얘기도 있고 후라이는 안 넣고? 어, 아, 많이 그래? 오케이 Let's, it, let's go. go. Oh, oh. mm -hmm. go. Oh. Yeah, 어

오 맛있게 먹어볼게요. 사진 한번 찍어보고. 어째 어째 두개다 잘못된 이해를 해가지고 돼지 껍데기하고 계란 오라 있잖아. 하나 하나 다 들어올 것 같아. 그냥 먹어보면 되지 뭐. 간단하게. 우선 밖에 한번 돼지 얼굴 좀 한번 찍어볼게요. 와, 돼지 얼굴을 밖에서 와우, 어, 완전 멋지죠? 사이즈가 거의 돈마우코 수준입니다. 맛을 네, 한번 야, 나중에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. 아.